맛있어. 굉장히 달다.
응.
이거는 호박인가 수박인가?
색깔이 보여?
어, 끓여야 돼.
이거만?
알았어.
찍고 있어.
알았어.
헤드클립에서 편해도 먹어봐. 참치마요가 근데 어딨어?
참치마요?
여기 여기. 누나 건 여기.
거든 봐봐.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엄마하고 신라서 이렇게 돼.
응.
근데 팔 뒤꿈치가 이렇게 하면은 내려가. 엄마.
응? 님이 뭐라셔?
조상님 내 눈앞에 나타났어.
응?
내 눈앞에 나타났는데, 근데 조상님의 조상님의 조상님이 나타나고 조상님의 증조 할아버지가 나타나고 조상님의 조상님이 나타났어.
진짜로? 응. 응. 응.
조상 우리 조상 몇 시에 일어난 거야? 엄마 누나 안 잤어?
음. 어.
시원하지?
음. 해장국처럼 먹어도 되겠어.
먹겠습니다.
응.
호박 자체가 맛있네.
또 더 줘?
응. 당연히 그래야지 않아?
엄마가 근데 밥 많이 줬어.
이 정도면
카레 좀 더 줘야 돼?
아니. 이 정도는 됐어.
이 정도면 됐어? 국물을 많이 먹어, 시원하게.
그럼 밥 두 공기는 먹어야 되겠다. 응? 두 공기 먹어야 돼.